클래스 개설을 신청해 보겠습니다. 온라인 클래스는 교사로 인증된 ebs 계정으로만 개설 가능하며 교사 인증 이전이라면 먼저 인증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온라인 클래스 개설하기를 클릭합니다. 기존에 등록된 회원 정보가 올바른지 확인하고 수정이 필요하면 회원 정보 수정을 클릭합니다. 기본 정보의 이름은 학생들이 클래스 검색 시 클래스를 개설한 선생님 이름으로 노출됩니다. 해당 영상은 예시이므로 선생님 학교 정보에 맞게 입력하시길 바랍니다. 장덕중학교를 예로 들어 설명하겠습니다. 장덕중학교 일 학년 사 반으로 클래스 이름을 입력합니다. 식별이 용이하도록 학교명을 함께 기입하시기 바랍니다. 영문으로 제이디엠에스 십사라고 클래스 주소를 입력합니다. 유알엘은 학교 홈페이지 주소와 학년반 정보를 붙여 입력하면 편리합니다. 입력 후 중복 여부 확인을 위해 중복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클래스 주소는 인터넷 주소창에서 직접 접속이 가능한 유알엘입니다. 지역은 광주, 광산구, 학교급은 중학교, 학교명은 장덕중학교를 선택합니다. 학교 검색이 불가하면 고객센터로 전화하면 됩니다. 일 학년을 선택하고 반 정보를 일 다시 사로 입력합니다. 별표 항목은 꼭 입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정보를 모두 입력하였다면 등록 버튼을 클릭합니다. 등록 버튼을 클릭하면 클래스가 개설되고 학생들이 선생님 수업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